신기 방기 뿡뿡 방기가 뭐죠?
신기방기 뿡뿡방기가 그겁니다.
아,
그 세븐틴 선배님이 세븐틴 선배님들께서 이제 브이앱에서 얘기를 하신 거래요.
케이팝 박사세요?
네?
<laughs> 어떻게 다 아셔?
나도 알아.
아 진짜요?
그, 어, 나도 품, 난 품에서 배웠어,
나도 어제 배웠어. 브이앱 하는데.
아, 나는
품에서.
와,
완전 케이팝을 몰라.
신기방기 뿡뿡방기. 응.
이게 어떤 그런 어쩔 티비 이런 건가요?
그런 결이겠죠.
오케이.
좋습니다. 이제 뭐 진짜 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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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만 가지 얘기를 다 한 것 같은데. 아무튼 저희는 이제 일정대로 또 연습을 하러 넘어가야 돼서.
거든요.
네. 그래서 웅이 형은 응답하라 해야 되고.
아, 근데 응답하라 저 노래 진짜 역대급 힘듦이에요. 역대급,
에비뉴는 그 역대급 힘듦, 힘듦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역대급 높음과 역대급 힘듦과 길이와 아, 아.
어쨌든 저희 이제
갑시다.
갑시다.
아쉬우니까 이천이십이 년도 목표 하나씩만 따다다닥 말하고 오늘 종료할까요?
아, 저 완전 있죠. 동현이 형부터 해주세요.
에이, 어, 야, 저 완전 있죠. 형부터 해주세요. 이거 무슨?
<laughs> 사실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음, 콘서트 얘기는 하지 않을게요. 어차피 우리는 하게 될 거니까. 우리는 어차피 대면 코너 하게 될 운명이기 때문에 콘서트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어, 뭔가 에이비식스가 더더더 유명해졌으면 좋겠어요.
우린 결국 다시 만날 운명이었지. 에이비식스 타타타타타.
네, 이천이십이 년도에 에이비식스가 더 유명해져가지고 진짜 성공하는 한 해면 좋지 않을까.
네.
왜냐면 또 호랑이 기운을 받았기 때문에.
근데 우리 그 오평식에서 우리 사주 봤잖아요. <clears throat> 거기서 몇 년도라 그랬죠? 이천이십삼 년이라, 이천이십이 년이라 했죠.
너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나 잘 될 거라고 말한 거냐 어제?
그때 이천이십삼
<laughs> 아, 연습하는데 갑자기 형 제가 관상을 볼 줄 알거든요. 잠시만요. 형은 이십삼 년에 터져요.
<laughs>
대박이에요. 이러더니 너 오평식 때문에 그랬구만.
아니 그게 아니라 어쨌든 저희 에이비식스가 이천이십이 년인가 이천이십삼 년인가 뭔가 잘 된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잘 될 거예요.
근데 저는 사주를 믿진 않는데 그래도 좋은 말 들으면 기분 좋잖아요.
음.
그쵸.
너무 생각나네요. 그러면 안 된다.
안 돼요.
안
아,
안 된다. 안 된다.
된다.
아, 나 안 할래.
아, 안 돼요는 그거지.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는 뭐예요?
안 돼요.
아니, 안 돼요 이거죠.
아니야, 안 돼요. 이거 몰라?
몰라요.
아, 아야, 안 돼요. 이거 언제적 안 돼요야.
아, 다른 거구나. 웅씨는 새해 소원 있어요?
제 새해 소원은 어, 콘서트가 아마 할 거지만 진짜 정말 어, 코로나가 좋아져서 더 많은 에비뉴 분들과 만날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희 에이비식스가 똘똘 뭉쳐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어, 뭔가 이렇게 세계로 뻗어나가는 그런 그룹이 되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콘서트가 성황리에 끝나기를 바라면서 다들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내년에는
정말. 행복해야죠.
음, 안녕.
조금 더 건강한 라이프 패턴을 연구해 보려고요.
거기서 더?
<laughs> 너 뭐, <laughs> 뭐, 뭐 자연산 뭐 내 나물로 돌아가 버린다고?
그러니까 그거보단 지금은 이제 타는 약 이렇게 먹는 느낌이라면 나중엔 정말 내가 필요한 내 피에 모자른 것들을 보충하는 식으로 영양제 다이어트를 좀 하고 싶어가지고 그런 걸 연구 중입니다.
어.
아, 좋죠.
건강검진을 한번 받아야겠어요.
어, 근데 저도 우리 그럼 다 같이 받으러 가자.
나 나도 받을 거야 내년에. 어, 우리 우리 건강검진 컨텐츠 어때?
다 같이 받으면 컨텐츠 하나, 컨텐츠 하나 갑니까?
어, 그래 그래, 참 좋다.
진짜로
갑시다.
건강, 어 진짜 건강검진, 어
넷이서 딱 하자.
네, 피피디가 출동할게요.
건강검진 받는.
받으면서 할 거야? <laughs>
아, 그게 좀 애매하네.
그러면 그 막 수면 마취 같은 거 하는 거 다 그 고정캠으로 다 찍어.
아, 그건 안 돼요. 왜요? 그거 헛소리 한다며? 그거는 지켜주세요, 저를.
오케이, 그러면 대희는 다이어트 하는 거.
어, 나
아, vitamin diet.
비타민 다이어트.
Yes.
오케이, 비타민 다이어트. 우진이는 이천이십이 년도 목표가 뭐야?
어, 코, 코로나가 없어지는 게 소원입니다.
먹고요.
그게 맞긴 해요. 코로나 뭐 없어져야 뭐라도 하지.
그쵸, 코로나가 없어져야.
만나죠. 어.
너무 힘들다 말이지, 코로나가. 어.
일단
적당히 해야 돼요. 솔직히 이 정도면 할 만큼 했다 코로나.
그래, 좀 눈치껏.
좀
아, 나쁜 말, you know?
어, yeah, I know.
<laughs>
좀 맞아요. 코로나가 좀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가버려. 예, 코로나가 빨리 갔으면 좋겠고요.
네.
저희는 이제 어, 연습을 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왜냐면 우리 에비뉴 분들 멋있게 콘서트에서 짜잔 하려면 연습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그니까. 그니까 지금 시간이 너무
정말 많이 해야 돼요.
어, <laughs> 진짜 많이 해야 돼.
정말 많이 해야 되거든요.
<laughs> 아직도 안무가 배울 게 더 남았어요.
산더미 같아요.
산더미예요. 우리가 진짜 많은 또 new song들을 또 하잖아요.
그쵸.
네.
아무튼 열심히 연습하러 갑시다.
그러게.
저희 연습하러 갈게요.
그러면 안녕.